초등학교 1학년 때 영어 공부를 하러 왔었던 아이였었어요. 똘똘한데도 불구하고 느렸어요. 글씨 쓰는 것도 느렸고 이해하는 것도 느린 친구였는데 초등학교 5학년 정도 되면서 이 엄마의 노력으로 급속도로 빨라졌기 때문에 이 어머님과 학생이 기억에 남는 거예요. 대부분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학원에 몰빵을 시키고 또 관심을 안 갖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학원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전반적인 성적이 부모님의 경제력 같은 환경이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생각하시나요?
부모님이 경제력이 있다라고 하면 성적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게 절대적이다? 절대 아니에요. 그런 아이들보다 훨씬 더 일반인 학생들이 서서히 서서히 잘해가는 게 비율적으로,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공부를 잘한 제 제자들 그리고 스카이 대학에 들어간 아이들만 봐도 할아버지의 재력이 엄청나다, 재력가다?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저는 부모님의 관심과 그런 노력들이 아이의 성적에 비례한다? 이건 맞다고 봐요. 그럼 오늘 성적이 좋은 아이의 학부모님들의 차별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아이에게 책임감을 알려주는 이런 학부모님들이세요. 아이의 스케줄에 엄격한 학부모님들이시죠. 이런 학부모님들은 학원에 결석이 없어요. 가족 행사가 있어서 친척 누가 와서 혹은 가족 외식을 해야 되니까 우리 애가 결석을 해야 돼요, 이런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이러한 부모님들과 아이를 보면 공부를 그렇게 잘 하지는 않는다. 그런데 반면에 공부를 잘 하는 특히 좀 상위권의 아이들은 스스로가 결석을 한다는 생각도 안 하지만 부모님도 결석을 시키지 않아요. 아이의 스케줄이 있을 때는 잡지를 않아요. 애초에 아이의 스케줄이 기본이 되는 거죠. 책임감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 내 자녀에 대해서 굉장히 객관적인 파악이 잘 돼 있다는 겁니다. 상위권 학생의 학부모일수록 자식에 대한 메타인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객관화되어 있더라고요. 이 부모님들은 어렸을 때부터 전문기관으로 가서 좀 관찰한다거나 흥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태도를 하고 있는지 뭐 같이 체험학습, 현장학습 같은 데를 간다거나 해서 이 아이의 태도를 잘 관찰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알잖아요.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느 부분은 더 키워줘야 된다. 그러한 부모님들은 잘 받아들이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되는 걸 알고 계세요. 절대 남에게 흔들리지 않는 게 특징이에요. 세 번째는 초등 내신 대비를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 풀어라, 저 문제 풀어라 이렇게 도와주시는 게 아니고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험의 전략을 짜주는 거 학원에서 해주실까요? 아니면 학교에서 이런 전략을 짜줄까요? 결국 해줄 수 있는 거는 부모님밖에 없거든요. 대부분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단원평가, 월말평가 이런 것들을 봐도 왜 보는지를 사실 알겠어요? 초등학생들이 몰라요. 아, 그냥 시험 보는가 보다 이렇게 판단하겠죠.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께서 한 달 전쯤 이 시험에 대한 의의를 먼저 말을 해주고 이제 전략을 짜주시는 거예요. 방법도 방법이지만 같이 암기도 하고 퀴즈도 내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문제집을 풀어볼까 해서 이제 문제집을 푸는 이런 행동을 하겠죠. 그럼 이렇게 큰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도 이렇게 시험 대비를 준비한다라는 거죠. 이거는 상위권으로 가는 가장 최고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절대 아이들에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엄마 나 오늘 조금 아파요. 나 오늘 뭐 안 하고 싶어요. 했을 때 우리 부모님 좀 마음이 약해져서 휘둘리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상위권 학부모님들은 이 밀당의 고수라는 거, 우리 아이의 지금 심리가 이러하구나, 이 심리를 잘 파악해서 본인의 스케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아이가 싫어하는 부분들, 또 하기 싫은 부분들도 잘 설득을 시켜주시고 또 들어주시고, 하지만 네가 이런 거는 해야 돼, 이런 책임감을 잘 알려주시면서 이 아이에게 휘둘리지 않고 잘 리드를 해주신다라는 의미예요. 다섯 번째는 주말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체험학습을 함께 하시는 부모님들이세요. 현장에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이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은 우리 부모님을 조금 더 믿게 되고, 또 부모님이 말을 하는 것을 또 듣게 되고, 또 내 생각을 말하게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오픈 마인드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부모가 제시하는 이런 방법들이라던가 뭐 학원이라던가 이런 것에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거부 반응 없이 공부를 받아들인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아이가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학원에 몰빵을 시키고 또 관심을 안 갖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학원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교육 환경을 세팅해주라 라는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 지금 스마트폰 굉장히 많이 갖고 있잖아요. 스마트폰에 집중하지 공부를 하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잘 규칙을 만들어서 아이들을 스마트폰과 분리시켜주는 것, 공부의 환경을 세팅해주는 방법이겠죠. 또 다른 거는 아이의 숙제 체크 개입하세요. 숙제 체크를 부모님께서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은 습관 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숙제를 안 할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매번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아이의 취미 생활을 해주게 한다거나 또 게임을 해주게 하는 그런 것도 잘 개입하면 성적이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우리 부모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거는 우리 부모님밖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공부만 시키지 말고 주말에는 아이들과 현장학습, 체험학습, 뭐 요리도 같이 해보는 것도 좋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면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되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도 우리 부모님의 말씀에 잘 귀 기울이면서 공부를 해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길 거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면 반드시 공부를 잘하는 그런 아이로 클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까지 성공하는 교육 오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